네. 원하시는 거 찾아내시려면 엄청나다고 보시면 되고 네. 최신상으로 업상품이다 말씀드렸어요. 달라진 거 느끼세요. <목소리> 왜 이렇게 비싼 리클라이닝 소파들, 아니 채널마다도 많고 요즘 오 프라이팬 마트는데 뭐가 다른 거야? 허리가 <목소리> 있는 거예요. 원래랑 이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다 보면 이렇게 깜빡 잠들었는데, 어, 조심해야 어, 돼. 어, <목소리> 이런 경우 많은데 네. 네. 조심하시겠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완전 푹신하게 들어가니까 반대쪽으로 보여주셔. 그러면 이게 완전 쿠션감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요거 보시면 안쪽에 내장재가 진짜 충분히 들어가 있다니까 이런 거구나. 진짜 느껴지는 거예요. 어, 쿠션이 전체적으로 팔걸이까지 다 들어갑니다. 음. 이중에 쿠션이 들어가니까 왜 우리 썸베드에누워있때 되게 편하잖아요. 음. 그썸베드에 쿠션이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니 그래서 진짜 제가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그러면 목 있는 데를 이렇게 한번 기대 보잖아요. 그러면 어, 이거 뭐지? 고객 이거 보이시죠? 팅거리는 느낌 있잖아요. 안쪽에 내장재가 그리고 살짝 알고 를 비행기 타잖아요. 그럼 좋은 자석 좀 앉게 되면 여기 여기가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혹시나 내가 졸더라도 목이 옆으 이렇게 꺾이지 않게 만들어주거든요. 이런 부분이 디테일이네 보시면 내장재는 충분히 들어가면 안쪽으로 살짝 감싸주니까 자다가 기대잖아요. 그럼 여기가 너무 편한 거야. 어머, 뭐, 중간에 깨지 않고 뭐 불편하지 않게 바로 잠길 수 있게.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가 보기는 전부 다 최신상. 형이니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활용도가 진짜 무궁무진한 게 스퀘어 구청까지 함께 전해 드릴 테니 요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책 네. 읽어도 되고 스마트폰 하셔도 되고 네. 하셔도 되고 네. 아니 이러니까 이게 나만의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잠깐만 자리에 옮길 동안에. 보통 뭐 일반적인 소파는. 또 평평해지니까 잠잘 각도 나오고요. 저는 진짜 방송인지, 저희 안방인지, 방송 보시면서 진짜 편해 보인다. 이게 지금 베개까지 스퀘어 쿠션 따라가죠. 그럼 심지어 팔걸이가 있으니까 아무리 움직여도 옆으로 삐져나가지 않죠. 몸부림 쳐도 괜찮고요. 그리고 나서 다리를 딱 보시게 되면 이게 웬일인가 싶으시죠. 다리가 고객님, 보통 우리 이렇게 요즘에 눈 오고 막 이러니까 이런 데막 절여요. 늘 신경 써서 돌아다닌다면 보 이런 데 너무 아파. 그리고 막 퉁퉁 부어 이렇게 그냥 해두시고 진짜 세워라 세월, 내어라 네. 하는데 이거 잠이 신소로는거 있잖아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침대처럼 쓰실 수 있다는 게 여기서도 또 변형이 가능한 거죠. 얘를 내리게 되면 이외에 눕잖아요. 그러면 네. 나만의 또 다른 침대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사실 오, 얘를 완성해 조절을 한 다음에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누워가지고 TV 보다가 아우 리네 자야겠다. 그럼 자잖아요. <laughs> 그럼 이게 또 침대 같기도 하고 네. 이러다가 이어 나야 되겠다 그러면 또 3단계 5단계 또 올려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고객님 사이즈 보고 이거 보시고 팔걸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편하지 않으세요? 최신상이고요. 방송 자주 못해 50여일 만에 생방송이기 때문에 보셨을 때 주문 전화 주셔야 되고 제가 너무 누워서 얘기하고 있죠. 일어날 수 없죠. 제가 지금 딱 누워있으니까 너무 편하겠죠. 베이지 <laughs> 컬러가 인기는 좀 많은 편이에요. 베이지 컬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종원 씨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블랙 컬러, 컬러 준비되어 있고 우리 모델분이 우아하게 잡지책 읽으면서 돈 벌고 계시죠. <laughs> 아, 브라 컬러 최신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가장 그렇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니까 어디에도 상관없어요. 접어서 부장을 납작하게 펴셔서 침대 밑에 딱 넣어놓잖아요. 진짜 누구도 몰라. 그러다가 꺼내셔서 필요하실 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니까 주문전화 받아야 될것 같거든요. 대한민국 최저가 50여만 에 생방송 주문전화 받을게요. 너무 편안한 거죠. <목소리도> 좀 <지금> 조심하시겠지만 재물 <목소리도> 어디 하나 힘이 들어간 데가 1도 없잖아요. 지금. 발가락 끝도 지금 납작해요. <목소리도> 이게 <낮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목소리도> 너무 폭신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목소리도> 최신형이고요. 네이앤데입니다 <네이안맨> 리클라이닝 소파인데 <목소리도> 최신상이다 보니까 우리가 사실 이렇게 소파 스퀘처럼쓸수 있는 아이템들이 시중에 몇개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단행을 해서 더 이상 구할 수 있을까 가 진짜 먼저 느껴져요. 스퀘어백에 이거 너무 탄탄하게 잘 쓰실 수 있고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일단 팔걸이 가첫 보자마자 이거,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이거 옆에 없잖아요. 그러면 자다가 좀 둘러떨어져요 몸부림치다가 발이 한쪽 밖으로 나가있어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팔걸이가 탄탄하게 양쪽으로 들어가 니까 이거 보이세요. 그러면서 심지어 안쪽에 내장재 네 쿠션 이 이거는 너무 푹신한 이거 보이시죠? 이게 전장에 다 이렇게 15cm 미터까지. 섀시 프레임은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피부 가죽 안에 부들부들하게 맞춰놓으니까 이게 뭐냐면 하 만져보잖아요, 눌러보잖아요, 발끝이 이렇게 한번 해보잖아요. 그러면 말도 안. 세상에 너무 편하고요. 어디 하나 이거 진짜 뭐 힘줄 때가 없을 정도로 진짜 내장에 충분히 넣어드립니다. 이러니까 푹신푹신한 느낌 더잘 보이죠. 이렇게 쓰시는 거. 그래서 그냥 너무 직각으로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내 거니까 그냥 조금. 눌러 앉아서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난 너무 좋은 게헤드레스트 업그레이드가 진짜 잘된게 네. 이렇게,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보이세요? 이거 완전 이거, 이거 보이세요? 이거 보이세요? 진짜. 너무 잘돼 있고 여기가 안쪽에 이렇게 이런 모여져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다가 누가 정신 똑바로 차려요? TV 보다 절대 안잘거 이거 아니잖아요. 쉬려고 있는 공간이니까 이렇게 있다가 졸수 있어. 잠잘 수 있어. 그러면 우리 고속버스 같은 거 타고 가다 보면 복도에 나 혼자 머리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진짜. 이게 없으면 이런 거 근데 아, 네. 지금 네. 보시면 네. 이렇게 있다가 네. 기대잖아요. 그러면 어머 우리 없는 오빠가 생긴 거야. 네. 없는 자기가 지금 여기 팔이 <laughs> 너무 심플시면 <푸심푸심한> 자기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진짜 있잖아요. 고객 <laughs> 너무 편안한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할수 있으니까 <laughs> 고객님 이 네. 위에서 리모콘 하나 있으면 네. 세상을 <laughs> 다 가진 느낌이죠. 주문자 화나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자유자재로 아니 허리도 자유자재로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성분들은 다리가 너무 붓고 힘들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소파에 굳이 내가 여기 맞춰서 안 올려도 돼요. 각도 조절되니까 어떤 나라에 좀. 좀더 낮게, 어쨌든 좀더 높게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네. 그렇게 해서 있다 보면 아, 너무 편안하네요. 아. 이렇게 되는 거 있죠. 그러면서 오늘 전에 된 스퀘어 쿠션 딱베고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네. 고객님 네. 세상 불어올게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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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죄송한데 네. 에어컨 좀 네. 꺼주실래요? 네. 충격적으다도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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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이게 너무 좋은 게 네. 나만의 네. 공간이 네. 되고 이렇게, 이렇게 네. 있다가 네. 아. 아 진짜 잠들고 네. 나도요 안쪽에 내장재 네. 네. 정말 충분히 들어가 있으니까 자고 일어나도 어디 하나 결리지 않게 진짜 불편하지 않게 이제 쫙. 비직게 켜면서 일어나는 느낌 있죠. 너무 좋은 아니, 거예요. 아니 나만의 공간이에요. 어, 진짜. 아무리 집이 좁은 원룸에서도 활용하시기 너무 좋을 거고 네. 작은 방 안에서 활용하셔도 좋고 응. TV 보실 때도 네, 저... 네, 진짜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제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있잖아요. 오디오 감독님 혼나는데 이렇게 있잖아요. 어, 진짜 세상 다 가졌다 정말. 진짜 <laughs> 여자 그러니까 성인 여자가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laughs> 넉넉하게 여기 공간 충분히 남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는 웬만한 좀, 좀 체중 있는 MD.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addition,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이제 세상 부럴 정도로 진짜 그거는 여기서 진짜 할게 없거든 중고금값 가서 드시고 그냥 우유 한잔 드시고 네. 이것만으로 네. 너무 편안하신 거예 최신형입니다. 지금 방송 보시면 충전제 이거 먼저 보여드릴까 이거+ oh. 이거, 아, 이거 아. 너무 편안데요저 스케일 쿠션 이것도 너무 여기 데인 데인 로고까지 딱 찍혀있어서 완전 고급지거든요. 근데 구정 안에 들어갑니다. 육 거의 사만 원도 하니까.